어우, 영영.
언니 왜 이렇게 이뻐요?
아, 무슨. 아, 그냥 이렇게 변장을 잘하잖아.
귀엽게 언니?
가부키 몰라?
아, 오늘 변장이 좀 괜찮으셔가지고.
그래, 내 실체를 알면, 아우. 잠깐, 영현이 너 이번에 그거 참여하니? 그거 대면시? 술자리?
네, 아니.
아우.
언니, 언니 있어요?
어, 나도 있지.
아, 진짜요?
야, 근데 넌 어떻게 가려고 집에?
저요? 저 한, 한 아홉 시 반 정도 차가 있어서 그거 타면 갈 수 있지 않을까.
한 열 시까지? 응. 역시 우리는 중간에 또 빠져야 돼.
아, 당연하죠, 언니.
이게 제일 무르익는 그 아홉 시, 열 시에 우리는 갑자기 애들 가볼게. 그럼 애들 별로 관심이 없어. 어! 그, 그 다음에 다음날 가면 그래도 괜히 우리는 그래도 어제 우리 참가했으니까 할 얘기 있겠지 했는데 지들끼리 막 딴 얘기해.
아, 어,
그럼 아, 이럴 수가.
맞아. 이미 친해져 있어. 이미 막, 아, 어제 잘 들어갔어? 어, 나 뭐, 너 머리 아파. 뭐 이러면서.
야, 진짜 재밌었잖아. 막 이래. 그냥 우린 몰라. 어, 뭐가? 또 자연 속의 소외. 이어폰 꺼지면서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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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아, 이거 필수예요, 언니. 필수예요.
친구 없을 때. 아, 엿됐다.
빠져줘야겠다.
아, 빠져줘야 되겠다. 음, 괜히 그림 그리는 척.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아, 언니 너무 묘사가 사실적인데.
아, 맨날 그러기 때문이지.
마음이 아프다.
아니.
저 언니 유튜브 잘 보고 있어.
아, 유튜브.
저도 봤어요. 엄마가 떠준 스웨터.
어, 어, 뭐 뭔지
어, 나도 알려줘, 언니.
어? 너 안 봤어?
몰랐어? 아유, 이거 홍보를 해야 되겠구만.
안 알려줬어.
나 출연도 했다고. 어, 너도 했잖아, 출연.
어! 야, 너도 봐봐. 어. 아, 근데 얼굴 가려줬어.
너도 나와.
이름 뭐야?
그, 아, 이름 좀 웃겨. 핫조걸이야. 야, 핫한 여자. 야, 야, 웃, 비웃지 마라.
아니면
그냥 진짜 핫조걸.
핫초콜. 진짜 재밌어.
아, 구독과 얘들아, 좋아요.
그냥 아, 구독.
좋아요를 해야 이게 영상이 많이 노출이 돼서 많은 인간들이 봐.
아, 나 조연, 조연 누르고 있어, 언니. 근데 제가 댓글은 참 못하겠더라고.
아주, 아주 좋아요.
아,
나는 이, 이거 봐요. 에코백에 딱 들어가잖아. 헉, 근데 이거 엄마가 떠준 거예요. 이거 엄마가 자랑하라고 했어. 엄마가 이렇게 떠줬어요. 대박이죠. 엄마 금손. 정말 나와는 다르게 너무 금손이야. 이렇게 하나하나 모양을 잡아가지고 연결을 한 거예요. 여기 안에 이렇게 에코백도 탄탄하게 넣었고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오늘 넣은 게 이거랑 이것도 지갑, 기름종이, 음, 또 팩트, 저 이거 휴지, 휴지. 이 휴지는 필수지. 왜냐면 코 풀고 싶으면 어떡해. 우리 갑자기 어 어딘가에서 급동이 마려운데 휴지가 없으면 돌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휴지는 꼭 필요해요. 휴지를 갖고 있어야 완벽한 도라에몽 아니겠어? 이 도라에몽 주머니에 없어. 이거 이거 스프레이. 나는 향기 나는 여자라고. 나는 향기를 풍긴다고. 응? 핫걸은 자고로 향기로워야 해요. 핫한 여자가 향기를 풍기지 않는다? 핫한 여자가 아니지. 향기 없는 꽃.
누구?
야, 무슨 소리야.
그렇네. 나 아까 맞아, 예진 언니 할 것 같아, 진짜.
아니 무슨 개, 야, 너 서, 설마 누가 나 좋다니? 그런 것도 아니면서 그냥 니들 그냥.
왠지 언니가 우리 분반 중에 제일 빨리 연애할 것 같아. 진짜로.
야, 근데 그거 알아? 이렇게 지목당한 사람이 그냥 끝까지 못해. 그냥 끝까지 못해내는 거야.
아, no no. 우리 분반은 아예 없어. 근데 언니가 유일해.
지금 이렇게 말하는 니들이 먼저 가는 거야.
No, no. 절대 없어.
야, 이것들이 진짜 나를 농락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심심하시죠?
심심하다기보다는 약간
전 지금 너무 심심한데. 그, 모리아티 나오지 않나?
아, 모리아티는 공포의 계곡에 나오는 게 아니라 모리아티는 셜록 홈즈 셜록 홈즈가 죽는 편이.
어디에 나와요? 죽, 죽어요?
아, 스포구나. <laughs> 아, 쏘리. 아.
송도 도착. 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던 도중에 <laughs> 앉아버렸어요. 으아이, 앉아버렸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그냥 앉았어요. 너무 힘들어. 하, 집이 코앞인데 걸을 힘이 없고 팔이 막 아작날 것 같아. 어우. 제가 정의하는 핫걸은 그냥 단순히 뭐 핫한 옷을 입고 뭐 핫해지려고 그런 이렇게 애쓰는 게 아닌 다방면으로 두루두루 관심을 두고 또 조예가 깊은 그것이 진정한 핫걸 아닐지. 제가 핫조걸이잖아요. 핫조걸, 어, 이름을 바꿨지? 원래 조앙대였는데 내가 언제까지 앙대생일 줄 알고, 응? 모르는 거잖아. 사람 미래는 모르는 거잖아. 날 너무 앙대에 국한시키고 싶지 않았어. 난 조금 더 넓은 세계로 갈 의향이 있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버렸어요. 핫한 여자이기 때문에 사타구니, 핫조걸, 핫걸조 뭐 이런 식- 제가 조해지니까 핫걸조 이러면 좀 조악걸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평이해지는데 핫조걸, 조를 중간에 넣은 거야. 조금 독창적이게. 여러분 기억해주세요. 저는 핫조걸이에요. 엄마가 막 그러는데 잘 어울린다고. 엄마가 지어준 거예요. 엄마의 역할이 좀 크죠. 엄마 계속 <laughs> 뜨개질부터 해가지고 엄마가 슬금슬금 나오려고 해. 이제 엄마랑 같이 쇼핑하거나 그래도 엄마 얼굴은 아니지만 엄마의 실루엣이나 목소리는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저보고 너무 예쁜 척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쁜 척 하지 말고 집에서 하던 대로 말도 좀 재밌게 하라고. 너 왜 이렇게 유튜브만 찍으면 노잼이 되냐고. 왜 이렇게 내숭을 떠냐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셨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제는 내 본 모습을 보여줘야 되나 싶은 거죠. 그래서 지금 살짝씩 드러내고 있어요. 엄마 막 사람들도 의식하지 말라고. 그냥 막 밖에서도 짓거리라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나는 유튜버니까.
그래도 돼. I'm okay. 지금도 잘 짓거리고 있어요. 제 앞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지나갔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시죠? 열댓 명도 넘어요. 근데 뭐 나한테 그렇게 관심이 있겠어? 관심 없어. 뭐 있으면 어쩔 건데. 관심 있으면 구독이나 해. 알겠어? 아, 구독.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정말로 힘이 됩니다. 댓글, 댓글 최고. 댓글 달아주는 사람은 진짜 최고야. 지인들도 잘 안 달아줘, 댓글을. 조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인들이 오히려 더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인이라고 해야 되나? 친구들. 아, 그래서 여기서 약간 인간관계 현타를. 친구들이 제대로 영상도 안 보고 댓글도 안 달고 내 영상을 아예 안 보는 것 같아. 음. 그 몇몇 달아주는 그 정말 착한 아이들 빼고는 몇몇은 또 굉장히 그지 같은 거죠. 어차피 이렇게 말해도 상관없어요. 안 볼 거기 때문에. 니들 참 그지 같아. 야, 어떻게 그러니 친구라면서? 그러다가 너희들 큰일 난다. 어. 큰일 나. 사람이 어? 어떻게 그러냐고. 아, 뭐 아무튼 간에 만약 이걸 보고 있다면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다. 음, 정신을 차려라. 음. 받아 처먹기만 하면 안 되는 거야, 사람이. Give and take를 해야지. 상부상조 모르냐? 어? 상부상조. 이게 어른들이 말씀하신 거. 사자성어 똑바로 기억해. 어, 요즘 말로 give and take라고 하지? 주고받고 이 품앗이를 하고 이런 건데 어떻게 그러니? 어, 난 많이 화났어. 이것도 진짜 약간 절제해서 말하고 있어요. 아, 잠을 못 잤더니 좀 제정신이 아닌 느낌? 잠을 안 잤을 때가 원래 근데 더 재밌는 법이에요.